안녕하세요. 주례이동 마을활동가 박은희,
장전이동 마을활동가 고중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운동 기본 동작입니다. 주변에서 구입하기 쉬운 생수 500ml를 준비하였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기 하겠습니다. 자, 양팔을 니은자 모양으로 유지해 주시고 하나 하면은 쭉 들어 올리시고 둘 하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2세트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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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리기 하겠습니다. 자, 양팔을 옆으로 쭉 들어 올리시고, 자, 어깨를 넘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둘 하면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어깨 한번 더 털어주시고 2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팔 앞으로 굽히기 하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시킨 다음 팔을 앞으로 지그시 뻗어줍니다. 자, 하나 하면은 쭉 들어 올렸다가 둘 하면 천천히 내리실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좌우로 팔 한번 털어주세요. 2세트 가겠습니다. 자, 자세 고정시켜 주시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팔 한번 털어주세요. 벽 짚고 푸시업 하겠습니다. 자, 벽 짚고 푸시업 하겠습니다. 다리는 11자로 유지시켜 준 다음 어깨 앞쪽에 손목이 갈 수 있도록 벽을 짚어줍니다. 자, 하나 하면은 천천히 내려갔다가, 자, 내려갔을 때 팔꿈치가 벽에 닿지 않습니다. 또 발 뒤꿈치도 뜨지 않습니다. 자, 둘 하면은 지그시 밀어줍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좋습니다. 10회 하겠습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잘하셨습니다. 손 한번 털어주고 다리랑 후. 자, 2세트 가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잘하셨습니다. 손 한번 털어주세요. 후. 발끝으로 서기 하겠습니다. 자, 의자 뒤쪽으로 오셔가지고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고정시켜주고 손은 살포시 올려줍니다. 자, 하나를 하면은 쭉 밀어 올리고 둘 하면 지그시 내려줍니다. 자, 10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잘하셨습니다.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자, 2세트 가겠습니다. 자, 다리 11자로 고정한 다음 바로 올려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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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서서 한쪽 다리 뒤로 굽히기 하겠습니다. 자, 의자 뒤쪽으로 오셔가지고 11자를 유지하시고, 자, 의자 위에 손 살포시 올린 다음, 자, 한쪽 다리 90도로 유지합니다. 하나 하면은 뒤로 쭉 들어 올리고 둘 하면 지그시 내려줍니다. 자, 요거 반복 10회 하겠습니다. 유지시켜 주시고, 자, 하나 당기시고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반대 다리 해보겠습니다. 자, 90도 유지하시고, 자, 하나 하면은 뒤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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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앉아서 한쪽 다리 앞으로 뻗기 하겠습니다. 일자에 가셔서 양발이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앉습니다. 양손은 의자 옆을 살포시 잡아주고, 한쪽 다리 쭉 들어 올리시고, 자, 발끝을 최대한 내 몸쪽으로 당기고, 자, 지그시 내려줍니다. 하나 할 때 올리고 둘 할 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반대다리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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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허벅지 위에 손 올려서 털어줍니다. 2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반대다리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허벅지 한번 털어줍니다. 앉아서 한 다리씩 최대한 무릎 높이 들기 하겠습니다. 자, 의자에 앉아주세요. 자, 양손은 의자 옆쪽에 살포시 놓고, 자, 한쪽 다리 들어서 최대한 가슴으로 끌어올려줍니다. 내리고 반대다리 올려줍니다. 자, 교차해서 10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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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허벅지 한번 털어주세요.
자, 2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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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허벅지 한 번 더 털어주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하겠습니다. 의자 앞으로 오셔가지고 의자에 먼저 앉아봅니다. 의자 끝쪽에 걸터 앉아서 위치를 잡은 다음 그대로 일어섭니다. 팔은 앞으로 나란히. 하나 하면 앉았다가 둘 하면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자, 2세트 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팔 쭉 뻗고 시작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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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앉았다가 일어서기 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지면에 고정시켜주고 팔은 팔짱을 껴줍니다. 자, 하나 하면은 살짝 내려갔다가 둘 하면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깊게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허벅지 한번 털어주세요. 자, 2세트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팔 당겨주시고, 자, 하나 하면 내려갔다가 둘 하면 올립니다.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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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다시 한번 허벅지 털어줍니다. 지금까지 본운동 기본 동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